여섯 번째 파트 삶의 현장을 더 깊이 알다. 오늘은 백이십오 일차 권력과 권력자로 제목을 잡았습니다. 잠언 팔 장 십오, 십육 절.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백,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여기서 이 재상은 어, 이전에 임금을 보좌하는 아주 높은 그 지위나 어, 감독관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잠언은 권력의 실제를 무시하지 않고 있고 권력을 행사하는 부류에게 늘 하는 말이 많습니다. 오늘날보다 리더십을 발휘하기가 힘들었던 때는 없지만 어떤 사회도 그것 없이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은 지혜로 세상을 지으셨는데 오늘 본문에 의인화된 그분의 지혜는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우선 모든 지도자는 누구나 예외 없이 언제나 하나님의 자명한 지혜를 인정하는 정도만큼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즉 스스로를 너무 지혜롭게 여겨서는 안 되고 돈의 이익으로부터 웬만큼 자유로워야 합니다. 또 자아, 때와 시대, 관계의 이치 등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나로 말미암아 치리한다는 말에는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본인이 알든 모르든 모든 지도자는 모든 지도자는 하나님의 허락하에 그분께 받은 권력으로 권위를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이르시기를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 하나님이 주지 않으셨더라면 그에게 아무런 권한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잠시 후면 중대한 불의를 저지를 빌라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본인은 모를지라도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지혜와 덕이 별로 없는 지도자도 하나님이 세우셨기에 치리하는 것이며 결국은 그분의 계획을 진척시키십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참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믿는 자가 아닌 훌륭한 지도자와 믿는 자라고 하는데 형편없는 지도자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오늘은 좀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말씀 안에서 결론을 잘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백성을 감화하셔서 우리 사회 지도자들에 대해 불평할 게 아니라 그들에 대해 주께 감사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권력자들에게 지혜를 충분히 주셔서 이 나라가 오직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나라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마음껏 기도하고 어, 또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우리가 간절히 소망합시다. 축복합니다.